네, 종목 기술적 분석 개별주인데, 네, 세 종목을 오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시장 자체가 워낙 오늘 9월 22일인데 급락을 하면서 최근에 주가 움직임들, 회사 valuation보다는 좀 이슈가 된 종목들인데 관심이 없던 종목들인데 최근 주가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참고하시라고 기술적 분석을 좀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디아이와 상지카일룸, 케이피에스, 네, 이 종목에 대해서 다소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석한 사람은 여기 나와 있는, 네, 화면에 나와 있는 프로필이죠. 네, 제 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네, 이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이 책을 쓴 저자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네, 이런 기회, 체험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활동하는 레드시그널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에 무료 가입만 하셔도 제가 직접 장중에 진행하는 공개방송과 또한 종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지난 1기 종가공략주 포트를 운영해서 여러분들께 성과를 보여줬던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종목으로 빠른 시간 내에 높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놓치지 말고 홈페이지에 가입하셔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제가 이슈가 되는 종목들 또 중요한 시점에서 종목들을 영상을 통해서 게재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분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투자에 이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투자 성과가 나오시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디아이입니다. 자, 차트를 볼까요? 6,300원인데 오늘 9월 20일 종가입니다. 네, 오늘 장 크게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좀 강세를 보였네요. 자, 그런데 사실 이 종목 제가 최근에 며칠 전부터 심상치가 않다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건 역시 직원들과 함께 했던 얘기입니다. 자, 이날 거래가 트면서 5일선이 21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보이면서 뭔가 꿈틀꿈틀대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이 종목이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네, 화력발전에 필요한 설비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자, 근데 왜 움직일까?
네, 이 내용을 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겠죠. 자, 비디아이라는 종목, 말 그대로 이제 화력 발전에 필요한 설비를 제조하는 제조업인데, 미국 바이오 기업 앨리슨 파마슈티컬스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 회사가 뭐 인수한 이후에 뭐 이전에 7, 8월 달 제약 바이오 업종들 급등을 할 때 전혀 움직임이 없다가 최근에 뭔가 후발주 개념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valuation 분석이 아니라 차트와 이 대량 매수세의 의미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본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분 참고하시고, 뭐 최근에 워낙 그 주도주였던 종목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 이런 저가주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우리가 시장에서 뭐 단기적인 대응이든 어떤 대응이든 수급이 좋은 종목들, 또 기술적으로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에 대한 징후는 판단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잘 볼 필요성이 있고요. 네, 다음 종목입니다. 이 상지카일룸. 이 종목은 무슨 일을 하는 회사냐? 네, 고급 빌라를 전문적으로 건설하는 건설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750원이죠. 자, 이 종목도 제가 비디아이를 본 다음에 같이 봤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처음에 비디아이를 설명했던 기업과 동일합니다. 자, 상지카일룸도 이날 거래가 텄었죠. 자, 이날 또 음봉이 나오면서 크게 밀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최근에 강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뭔가 심상치 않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죠. 네, 기술적으로도 바닥을 돌파하는 5일선이 20일선을 돌파하는 그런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지카일룸 역시도 진단키트 업체인 에이스 바이오메드 지분을 39.4%를 인수했던 기업입니다. 뭐 바이오 사업 진출 기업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나타냈던 모습인데 시장에 이슈가 안 됐던 종목들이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다음 종목입니다. 케이피에스입니다. 케이피에스. 자, 이 종목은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자, 이 종목도 제가 이 사각형 점선에 표시를 해놨다는 건 양봉 캔들 출현했을 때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네, 이상합니다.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자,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 예. 거래가 늘면서 양봉 캔들 출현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이 비디아이와 상지카일룸, 이 상기에 설명드렸던 차트와 연계해서 보신다면 이 종목도 뭔가 시그널이 이상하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바닥을 확인하는 5일선, 21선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5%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만, 뭐 매도 시그널도 아닌 것 같고, 기술적인 음봉, 가격 캔들의 음봉은 그다지 큰 의미가 없다. 그렇다면 거래량을 봤을 때 눌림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이 회사는 뭐냐? 네, 올해 3월 달에 신약 개발 전문가로 알려진 김성철 대표라고 합니다. 이분이 에이치엘비 창업자입니다.
네, 이 부분을 선임을 하고 바이오 사업에 진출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 부분이 최근에 바이오 사업 후발주들, 그 바이오 사업 진출 기업 중에서 그동안 움직임이 없던 종목들이 기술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외에 뭐 세원이라든가 자안, 인터파크 이런 종목들도 바이오 사업 진출 기업인데 이런 주가들보다 왜 반대로 이 종목들이 최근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좀 심상치가 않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회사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근데 워낙 그 시장이 급락할 때는 valuation 내용 이런 거 필요 없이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 후발주의 개념으로 본다면 이 종목들도 우리가 유심 있게 볼 필요성은 있다. 단기 트레이딩 전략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Valuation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재무구조도 역시 확인해 보시고 관심을 한번 리스트에 올려놓고 주가의 흐름들 한번 확인해 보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결론 내려보면 바이오 사업 관련주들, 바이오 사업을 추가했던 이런 진출 기업들, 네, 저가주들입니다만 비디아이, 상지카일룸, 케이피에스, 시장 악화됐을 때 이 저가 후발주들의 주가 움직임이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할 필요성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언급해 드리니까 회사가 좋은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사실 뭐 바이오 업종들이 기대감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 종목들도 한번 후발주 개념으로 보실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제가 이 세 종목에 대한 차트를 좀 보여드렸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어려운 시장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레드시그널은 늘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의 정석, 또한 좋은 종목들, 또 시장의 트렌드 빨리 포착해서 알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늘 레드시그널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공지드렸던 것처럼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한번 쭉 둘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